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색창에 킹싹 하면은 여성, 남성, 아동에 관한 양말을 구경하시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것 선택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창 킹싹 양말 하면은 모든 양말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돌돌이, 즉 돌돌이, 다시 말하면은 이렇게 목 부분이 둘둘 말렸다 해서 일명 돌돌이 양말 혹은 돌돌이 양말, 슬립 양말이라고도 합니다. 국내산, 품질은 최상품. 이 양말을 지금부터 설명한 이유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목 부분이 이렇게 둘둘 말렸다 해서 돌돌이 양말, 이건 불어짠 겁니다. 절대 흘러내리거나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이렇게 돌거나 부풀 일거나 물이 빠지거나 이제 일체 그러한 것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양말은 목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목이 일반 양말에 비해서 조금 넓습니다. 불어짠 겁니다. 왜냐? 혈액순환이 안 된다. 또 피가 잘 안 통한다. 그리고 목 부분이 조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불어짠 겁니다. 면입니다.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9, 10세부터 여성 누구나 신을 수 있는 양말, 목 부분이 조이지를 않아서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이 양말을 신게 되면은 다른 양말을 신을 수가 없어요. 왜냐? 편하기 때문에. 국산입니다. 절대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이렇게 돌거나 빌빌 돌거나 그리고 부풀이 일거나 물이 빠지거나 그런 것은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품질은 최상품입니다. 가격은 저렴합니다. 국내산입니다. 여러분 검색창에 킹싹 하면은 이러한 양말 모두를 구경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이 취향에 맞는 컬러 디자인을 선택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칼라 하나하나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편의상 모든 것을 이렇게 마네킹에 하나하나 신길 수는 없고 이렇게 한 켤레만 샘플로 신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칼라만 다르지 모든 색상, 예, 모든 색 컬러와 색상만 다를 뿐이지 품질은 모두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거는 왜 이렇게 컬러가 많으냐? 컬러는 21가지 컬러가 많은 이유는 손님 취향, 개성이 천태만상이기 때문에 자기 취향에 맞는 것 선택하셔서 신으십사 해가지고 컬러를 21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보여드린 것은 자주 와인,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곤색, 곤색, 예, 곤색. 그리고 이거는 예, 녹색, 녹색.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연핑크, 연핑크. 그리고 이것은 파랑, 파랑. 이거는 파랑입니다. 파랑. 그리고 이거는 연보라, 연보라. 목 부분은 똑같습니다. 목을 불어 넓게 짜고 불어 이렇게 둘둘 말리게 짰습니다. 목은 조이지 말고 혈액순환이 안 되신 분들 혈액순환이 잘 되고 발목이 편안하고 불어 짠 겁니다. 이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흘러내리거나 예, 부풀리거나 돌거나 예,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것은 소라입니다. 소라. 다음은 이거는 아이, 이거는 아이, 칼라가 아이. 이거는 보시다시피 빨강, 빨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밤색, 이거는 밤색, 밤색. 그리고 이거는 예, 옥색이라고도 하고 예, 옥색, 소라, 옥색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색, 지색, 조금 진한 지색이요. 지색. 그리고 이거는 연두, 연두 색상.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연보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연보라. 그리고 이거는 진보라, 진한 보라, 진보라. 그리고 이거는 예, 수박색, 수박색, 예, 짙은 녹색, 수박색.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이거는 오렌지, 오렌지. 이거는 노랑, 이거는 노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 칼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거는 연핑, 이거는 진핑. 눈으로 확연히 표가 나죠. 진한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진핑, 연핑. 그리고 이거는 회색, 조금 전에는 지색으로 말씀드렸는데 진한 칼라, 연한 칼라, 그리고 지금 한 가지 칼라가 빠졌는데 가장 기본적인 검정, 그거는 필수입니다. 그거는 언제 어느 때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검정색 혹은 아이 색깔을 가장 선호하기 때문에 검정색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항상 비축되어 있는데 오늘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네, 검정은 주문하시면 언제고 365일 구입할 수 있는 모든 양말은 365일 언제 어느 때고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주문만 하시면 예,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안방으로 보내드립니다. 이 양말은 평소에 혈액순환이 잘 안된다, 발목이 조인 게 싫으시다, 이러하신 분들 아주 편리하고 좋은 양말입니다. 일부러 짠 겁니다. 혈액순환 잘 되고 조이는 거 싫어하신 분들, 혈액순환이 안 되시는 분, 그리고 조여서 불편하시는 분, 목이 조여서 불편하신 분들 위해서 불어짝지 때문에 아주 편리하고 편한 양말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지만, 목이 이렇게 생겼지만 절대 이렇게 흘러내릴 염려가 없습니다. 불어 본인이 이렇게 내리기 전에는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수한 양말이고 좋은 양말입니다. 부풀이 아니라요. 돌지 이렇게 빌빌 돌아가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흘러내리지를 않아요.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품질은 최상급입니다. No brand, 브랜드가 아니다. 소비자다. 예, 신뢰를 모토로 킹싹 양말, 킹싹 네이버 검색창 혹은 검색창에 어떤 검색창에 킹싹 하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아동, 여성, 남성 모든 양말을 구경할 수 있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여러분의 개성에 맞는 걸 선택하셔서 주문하시면 여러분 안방으로 보내드립니다. 양말에 관해서는 여러분이 주문해서 신어보시면 절대 후회하시지 않고 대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주문하시게 될 겁니다. 그만큼 품질이 최상품입니다. 모든 제품은 국내산입니다. 중국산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왜냐? 중국산은 나라 사랑하는 마음, 국내산, 그리고 중국산은 품질이 우리 국내 제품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품질이 아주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그걸 지향하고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신뢰를 모토로 소비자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좋은 물건을 취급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이 돌돌이 슬립, 돌돌이 양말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이거는 무지라고도 하고 일명 무지, 즉 무늬가 없다 해서 무지라고 합니다. 다음은 무늬가 있는 칼라, 즉 다시 말하면 예, 참, 예, 다시 말하면은 이 칼라는 이거는 무지였는데 처음에 소개한 거는 무지였는데 이거는 체크 무늬가 있는 거, 즉 예, 이렇게 무늬가 5가지가 있는데 역시 이것도 검정을 내가 확인을 못하고 4가지만 준비됐네요. 역시 이것도 언제 어느 때고 365일 여러분이 365일 아무 때나 예, 잠깐 여러분 마네킹에 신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택을 뗐습니다. 지금 잠깐 신어서 여러분에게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칼라는 잠깐만, 예, 자, 지금 직접 신어 보여드리고 여러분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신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예, 돌돌이, 돌돌이, 즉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시다시피 여러분 눈으로 확인 보세요. 멋있죠? 체크무늬 아주 멋있습니다. 가가도 앞부리와 뒤꿈치 불어 이 표를 또 이 중앙에 예, 이 발등 내지는 발 중앙에 이렇게 무늬가 있도록 발목 무늬가 있도록 멋있도록 예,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주 멋있고 좋은 양말입니다. 예쁘죠 여러분? 자, 보세요. 예쁘고 멋있고 아주 좋습니다. 좋은 점이 뭐냐? 보시죠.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무늬가 있고 그리고 이게 둘둘 말리고 이 목이 조이는 거 싫다, 혈액순환이 안 된다, 목을 펴는 걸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불어 목을 넓게 짰어요. 아주 신축도 좋고 편하고 좋은 양말입니다. 사계절 면이라서 언제 어느 때고 신을 수가 있습니다. 이 역시 킹싹 검색창에 킹싹 하면 여러분이 필요하신 칼라 선택하셔서 주문하시면 여러분의 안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칼라는 예, 가가도 앞부리와 그리고 뒤꿈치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거는 지색, 이거는 밤색, 이거는 밤색, 그리고 이거는 와인, 예, 자주색, 그리고 자주색, 이거는 회색, 회색, 가가도가 회색, 요건 진한 지색, 회색. 지금 검정이 빠졌습니다. 예, 검정을 준비를 못했는데 검정은 있습니다. 365일. 그러니까 칼라는 같고 색깔이 여기 검정, 바탕이 검정, 예, 검정이라는 거. 그리고 목 부분은 돌돌이, 돌돌 말렸다, 둘둘 말렸다 해서 돌돌이. 목은 불어 넓게 짰다는 거. 혈액순환 쪼이는 거 싫어하신 분들을 위해서 불어 짠 겁니다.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목 부분은 안성맞춤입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길지도 짧지도 않습니다. 벗겨지지 않습니다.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빌빌 돌지 않습니다. 아주 편하고 좋은, 여러분이 신어보시면 대만족하실 겁니다. 반드시 이 양말은 여러분이 한번 신게 되면 또 찾게 되고 계속 이 양말만 신게 되실 겁니다. 왜냐? 그만큼 물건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이 양말에 관해서는 이상 설명을 마치고, 이거는 칼라가 5가지. 이거 무지 양말, 이 양말은 같은 종류인데 칼라가 있고 없고 그 차이점만, 이거는 무지, 이거는 무늬가 있는 체크, 그래 있고 없고, 이 체크 이 무늬는 칼라가 5가지, 이 무지 색, 무늬가 없는 것은 21가지 칼라입니다. 이상 이 돌돌이 양말, 슬립에 관한 양말에 관해서는 설명을 마치고, 다음은 반장 이 양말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반장이라고 해 가지고 이번에는 반장 혹은 반장, 이상 슬립 양말에 관해서는, 돌돌이 양말에서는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